서울 사투리가 있다? 이런 논란이 조금 있었는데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천구백팔십 년대 일반 시민이 인터뷰한 영상을 보고 정말 서울 사투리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한번 영상을 보실까요?
어, 학생이 지금 이거 펀치 힘껏 치니까 기분이 어때요?
아, 기분이 매우 좋은데요.
이거 한 번 치는데 얼마씩 받아요?
예, 백 원씩 받잖아요. 두 번 치는데요.
친구보다 어때요, 힘이?
아, 지금보다 힘이 좀 덜 모자르는데요. 그래도 제가 요령껏 치는 법, 치는 법이 있어요, 제가요. 한 번 더 칠까요?
한 번 더 쳐요. 아니, 친구 하나, 친구 한 번 쳐요.
아니, 뭘.
알았어, 알았어. 쳐, 쳐.
아, 백 넘어가라. 다행이다. 진짜 한 번씩 인간적으로. 에이, 고급밖에 안 나오냐?
영상을 보면 정말 이건 사투리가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예, 서울 사투리가 삼십 년 사이에 완전히 사라진 이유라는 글이 있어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서울 사투리라 말해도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표준어라고 생각하고 계시지만 사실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표준어는 서울 사투리, 전라도 사투리, 경상도 사투리, 충청도 사투리의 혼합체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전라도 사투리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가령 오늘 아침에 편지를 붙였는데 를 말한다면 반세기 전 서울 말투는 오늘 아침에 편지를 붙였는데 이상합니다. 어쨌든 이렇다고 하네요. 오늘날 서울 마트는 오늘 아침에 편지를 붙였는데 이런 억양의 차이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뭐뭐 하는데 그리고 뭐뭐 했는데 라는 식으로 늘어뜨리는 액센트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전라도 억양의 영향이 가장 큰 부분이라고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또 다른 예로 뭐뭐 했냐? 라는 표현이 있죠. 하지만 과거에는 늘어뜨리는 대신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강조하는 악센트를 넣었다고 합니다. 내가 오늘 그 학교를 다녀왔는데 말이야, 뭐 이런 식이라고 합니다. 그게 무엇인지 궁금하다면 지금 본인들의 아버지, 큰아버지, 조부모님들이 사용하시는 억양이 바로 그 억양이라고 합니다.
그것조차 현대에 많이 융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많이 부드러워진 거지 칠십 년대만 해도 얼핏 이북 사투리와 비슷하게 들릴 정도로 그 억양이 진했다고 합니다. 한반도가 반으로 갈라지기 이전에 서울과 가까운 도시가 개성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이야기하는데요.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이십, 삼십 대 이상 젊은 층의 다수가 그런 억양으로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이천 향도가 시작되던 시점에 이미 태어났던 세대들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백오십만이었던 서울 인구가 십 년 만에 두 배가 되었고 베이비붐의 영향도 있지만 이천 향도의 영향 또한 엄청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기세에 박차를 가해 삼십 년 사이에 서울 인구는 네 배가 많아졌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아버지 세대 이후로 서울 사투리가 사라지게 된 거라고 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완전히 사라졌다고 할 수 없는 게 오십, 육십 대 이상의 어르신들은 아직도 서울 사투리의 억양을 구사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제 말투도 사투리가 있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전 잘 모르겠습니다. 어느 분은 욕지도에서 오셨냐고 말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